내려오는 칼날에 왜 들어가요? 나오세요. 정리하세요. 더 내려올 확률이 높아요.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 잠깐만. 다시 볼게요. 손절가 잡고 싸우세요. 다시 조금 올라, 기술적 반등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어, 기술적 반등 조금 나올 수도 있다 없다 나올 수 있어요. 자, 손절가 천사백육십오 원. 어, 잡고요. 예, 손절가 천사백육십오 원이요. 예. 자, 손절가, 어, 천구백 원이요? 어, 천구백 원 힘들어요. 기술적 반등, 반등을 천구백 원까지 잡는다? 아, 힘들어요. 어. 어. 정말 나오면은, 어, 나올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있긴 있는데 가능성이 좀 희박하다는, 희박해요. 자, 손, 손절가 명심해요. 이 자리 천사백팔십오 원, 천사백육십오 원이요. 육십오 원. 어, 천사백육십오 원 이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본전 오면은, 어, 천오백오 원? 천오백오 원 여기죠. 반등 나오면 나오세요. 본전에서 조금 올라간다 생각하면 바로 나오세요. 어? 어, 이거 다시 반등 조금 나왔다가 다시 내려올 확률이 더 높아요. 아셨죠? 자, 이 자리 깨지면 그냥, 어, 흘러내릴 것이고요. 반등 살짝 나왔다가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렇게 알고 싸우세요. 반등 얘가 나올 것 같으면 여기서 나왔어야 돼요. 이십일 선 안 깬 상태에서나 십일 선 안 깬 상태에서 여기서 들어 올려줬어야 돼요. 어, 근데 깨, 이 십일 선 깨고 이십일 선 깼다는 얘기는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는 있으나 조금 나오다가 다시 꼬꾸라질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네. 어, 애플페이 관련주도 뭐든, 어, 실적이 별로 안 좋잖아요. 어. 애플페이 벌써 환불 갔잖아요. 얘기 나온 지가 언제예요? 한참 전인데. 어.
그러니까 제 지금 실적이 안 좋잖아요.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이 좋다 안 좋다? 안 좋잖아요. 시총은 오백억짜리 회사고 프리미엄이, 프리미엄이 지금 많이 붙어 있어요. 사백팔십육 퍼센트 붙어 있어요. 그리고 적자, 아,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지금 예상을 오십일억 마이너스, 당기순이익 오십일억 마이너스 나오잖아요. 매출도 작년 대비 줄었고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도 줄었고, 그죠? 거기다 프리미엄이 사백 퍼센트 넘어. 그러면 흘러내릴 확률이 더 높다는 얘기죠. 여기서 조금 나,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는 있지만 다시 내려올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알았죠? 어. 다시 이 자리까지 올, 어, 깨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저 천 원째, 천 원을 깨고 내려왔다 갈 수도 있어요. 왜? 프리미엄이 붙어있기 때문에. 잡고 싶으면은, 어? 어. 내가 다시 사고 싶어. 그러면은 팁을 드릴게요. 어, 내가 이 종목을 다시 들어가서 돈을 따고 싶어. 이십 주가 우상향 트는 거 보고 들어가세요. 이십 주. 이 검은색 이십 주 있죠? 이십 주가 우상향을 트는 모습일 때 약간 트는 모습이, 우, 우상향으로 트는 모습이 보여요. 그럼 그 타이밍에 노리세요. 내가 이 종목을 수익을 내고 싶어서 타이밍을 노리고 싶어. 그럼 이 이십 주가 우상향이 트는 모습이 살짝 보일 때 그때 타이밍 잡고 들어가시면은 수익이 조금 나올 거예요. 어, 수익이 조금 많이 나올 수도 있고 적게 나올 수도 있고 일단 수익을 들어, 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알고 싸우세요.